마감 후 미란 앵커 뇌피셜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허니 권미란입니다. 와니머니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죠? 네, 제가 또 돌아왔네요. 어, 지난 뇌피셜이 언제였더라? 지난 뇌피셜이 지난주였나요? 지난주 마무리를 하면서 금요일장이었죠. 어? 아, 맞아. 목요일장이야. <laughs> 금요일 쉬었다. 목요일장 마감을 하고 어, 가장 눈에 띄는 흐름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기억하세요, 여러분? 네. 아직은 여러분과 저의 뇌피셜이 만나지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때 말씀드렸던 두 가지 종목, 노랑풍선, 광주신세계. 노랑풍선 제가 굉장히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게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였다. 코로나 와중에도 어닝 서프라이즈 보여가지고 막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도 뭐 무슨 아무런 이슈 없는데 한번 또 상한가 갔던 그런 힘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아무런 이유 없이 그때 갑자기 신고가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주의 깊게 보자고 말씀드렸고 바로 월요일장에 터졌습니다. 네, 노랑풍선이 바로 터져가지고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월요일장에 상승을 했고, 아마 저와 뇌피셜이 통하셨던 분들 중에 눈치가 빠르신 분이시라면 바로 매수하셔서 막 수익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못 보더라도 여러분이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뇌피셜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저의 뇌피셜은 계속 쭉 우리 와니머니TV 구독자 삼만 갈 때까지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꼭 해주세요. 어, 정말 양질의 정보가 흘러넘치는 와니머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음, 오늘은 일단 마감의 특징은 미국장의 강세, 그리고 우리 시장과 중국장의 약보한 마감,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또 추세를 봤을 때는 미국이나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모두, 어, 상승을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항은 충분히 있을 수 있지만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국면에서 미국은 좀 더 힘을 보여줬고 간밤에 우리나라와 중국은 약보한 마감됐습니다. 그런 와중에 굉장히 또 중요한 경제지표가 발표돼서 제가 마감 때 전해드렸는데, 이게 사실 장에는 큰 영향력은 없었던 지표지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마감 때 전해드렸었고요. 그게 뭐냐면 중국의 수입입니다. 중국의 수입.
어, 지난달에 발표됐었던 칠월에 미국의 무역 적자가 굉장히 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칠월, 팔월 무역 적자가 컸어요. 왜냐면 보조금이 풀려서 미국의 이제 소비 여력은 있고 소비는 막 엄청나게 했는데 이게 공장이 닫고 이러다 보니까 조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생산 기지기도 하니까 중국에서 수입을 좀 많이 해서 미국의 수입이 늘어나면서 무역 적자가 좀 커졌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중국은 뭐 수출 지표 좋았죠. 또 지난달에 발표됐었던, 어, 팔월의 소매 지표도 소매 판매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주에 그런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 발표가 있어요. 미국, 중국 둘 다. 네, 그 전에 중국의 수출입이 발표가 됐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구월 중국의 수입이 전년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 전망치가 영 점 오사 퍼센트였는데 전망치 대비해서 거의 스물여섯 배 더 좋은 수치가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중국 수출은 전망치가 좋았죠. 구 점 육 퍼센트였는데 발표치가 구월에 구 점 구구, 구 점 구, 구 점 구 퍼센트 증가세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 말인즉슨 중국의 수출도 잘 되고 있고 중국의 소비력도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좀 수입이 증가하지 않았을까. 특히 중국에서 수입을 하는 제품이라면은 뭔가 약간 고가품일 것 같은 <laughs> 그런 예상도 가능하죠. 항목은 다 좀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뭐 럭셔리가 될 수도 있고 뭘 수입하는지 그 항목을 좀 잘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수입을 많이 한다는 건 내수가 크다는 거고 내수의 소비가 힘이 강하다는 걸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영향력이 크진 않았습니다만 연말 소비 시즌에 있어서 과연 이러한 부분들이 음, 미국과 중국의 보복 소비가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잘 지켜보셔야 되는 포인트일 것 같고요. 어, 오늘 저의 뇌피셜은 음, 제가 매번 주제를 정하잖아요. 뭘 얘기할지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오는데 오늘 저의 뇌피셜은 빠밤 이천이십일 년 테마 전망입니다. <laughs> 여러분. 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테마 전망 좀 해요. <laughs> 요즘 방구석 전문가여서 그게 탈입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방송에서 막 띄엄띄엄 말씀을 드리면 어, 어렵다는 분들도 계시고 왜 뜬금없이 저런 소리 할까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 코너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코너가 있어서 진짜 방송이 요즘은 한결 더 마음이 여유로워요. 그러니까 뭔가 <laughs> 방송에서 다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중요한 뭔가 메시지를 막 전하고 싶고 제가 본 거를 물론 그게 다 뭐 다 중요한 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십 년 넘게를 시장의 전문가 많은 분들과 많은 뉴스들 사이에서 헤엄을 치다 보니까 나름의 뭔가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탁탁 짚어가는 그런 능력은 나름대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현대 기아차를 말씀드렸던 그 탈바꿈의 대표적인 예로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그 어닝쇼크 이후에 이천십구 년에 제가 이데일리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어, 머니 트렌드라고 해서 하나 코너를 만들었는데 그때 주제가 수소차였어요. 근데 그게 그 해는 진짜 아무도 뭐 수소차가 뭐야, 수소경제가 뭐야, 뭐 이걸 선언을 했다는데 무슨 뜬금포고, 유럽에선 이미 선언을 했었어요. 그리고 일본은 수소차도 열심히 만들고 그보다 더 보편화됐던 게 뭐였냐면 연료전지를 활용해서 가정이나 이런 데서 발전을 했던 게 좀 활성화가 돼 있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근데 이게 지금은 더 본격화되고 있는 국면이 되고 있고, 경기 침체가 오면 올수록 성장 동력으로 그쪽을 찾아가게 되고, 그리고 또 조 바이든 뭐 이런 식으로 정치색이 이제 더 입혀지면 그린 뉴딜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 됩니다. 미국 대선 토론을 보니까 핫 이슈가 뭐냐면 대통령, 부통령 토론을 대충 제가 어, 핵심 포인트들 영상들을 봤는데, 그래서 탈석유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또 핵심 이슈더라고요. 부통령, 부통령 후보들 토론에서 탈석유 할 거야? 그래서 그 많은 일자리 다 없앨 거야? 뭐 이런 거 얘기를 다 하시더라고요. 그랬는데 뭐 어쨌든 네, 그 말은 좀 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주도 테마 전망, <laughs> 주도 테마 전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선을 했거든요. 네, 엄선해서 제가 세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모빌리티입니다. 어, 지난 십 년이 되돌이켜보세요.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그 시대의 흐름을 봤을 때 이천십 년 초반에는 좀 속도가 좀 빠르진 않았지만 십오 년 지나면서 시대의 변화가 굉장히 빨랐던 것 같고, 그 변화들이 뭐였냐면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했던 혁명이었어요. 근데 앞으로의 십 년은 모빌리티, 이동수단의 혁신과 혁명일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전망하는 거지만 우리가 피부로 와닿지 않는 걸 제가 조금 한 발 빨리 여러분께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최근에 굉장히 많이 테마들이 돌고 있죠. 근데 이게 올해로 끝나지 않을 거고 더 본격화되고 더 연초에 또 다시 한번 우리가 되짚게 되고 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십 년이 모바일의 혁명이었다면 앞으로 십 년은 모빌리티의 혁명이 될 것이고 제이의 스마트 디바이스가 우리의 자동차 그리고 이동수단이 되면서 거기에서 물류의 혁신과 에너지 혁명이 일어날 거라는 걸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아, 이 테마를 어떻게 대응할까? 일 차적으로는 모빌리티라는 이동수단의 그 생태계를 잘 파악해야 될 것이고 그거를 저희가 계속 이제 어, 영상 클립들을 통해서 해드릴 거고요. 어, 크게 나누자면 요즘 많이 움직이는 테마일 거예요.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 수소차 같은 친환경차, 그 다음에 유에이엠, 도심, 항공, 교통이라고 하는 드론 쪽에 움직임, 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자율주행에서는 이제 차량용 반도체와 카메라가 주요한 업종이 될 거고요. 전기 수소차에서는 배터리 끝나지 않았을 것이고 수소 연료전지 쪽에 대한 부분들이 더 가속화될 거라는 점이고요. 어, 드론 같은 경우는 음, 수소 연료전지가 조금 겹쳐요. 그러니까 어쨌든 드론 안에 연료전지가 들어가거든요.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서 테마로 핫한 건 뭐 드론 관련주죠. 예. 드론 유통하는 업체. 방산주 중에도 드론 기술이 있다더라 하면서 방산이랑 드론이랑도 약간 겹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테마주들 잘 보시면 그런 거 이제 아무도 세, 거들떠도 안 볼, 아, 거들떠 안 보진 않을 거야. 아무도 뭐 이날 한마디도 여기에 대해서 안 나왔다. 드론에 대해서. 그러면 그날 한번 보세요. 이 종목의 주가가 어떤지. 충분히 조정을 받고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하면 선취매를 하시면 언제든지 튀어오를 수 있는 분야가 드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모빌리티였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연초 장세에 대비할 수 있는 두 번째 핵심 테마는 바로 트래픽입니다. 데이터 트래픽. 그리고 이게 이제는 에이아이 트래픽으로 변모하면서 엄청난 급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손정의 회장님께서 <laughs> 얘기를 하셨고요. 어, 지난 이십오 년 사이에 열 배 성장한 분야, 스물다섯 배 성장한 분야, 천 배 성장한 분야 이렇게 나눠서 음, 그, 어, 손정의 회장님의 프리젠테이션, 소프트뱅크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매번 분기마다 굉장히 중요한 시대의 예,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물론 네, 콜옵션 매수하셔가지고 <laughs> 장의 조정을 불러왔지만 네, 지난 삼 분기 어, 시장의 조정을 불러온 그 예, 베팅 도박사는 아니고 <laughs> 어쨌든 콜옵션, 종목도 사고 콜옵션도 사는 그런 과감한 매수를 하셨던 손정의 회장님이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인 트렌드를 말씀하시는데 이건 이미 작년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천배 성장을 한 게 데이터 트래픽이었고 앞으로의 천배 성장은 에이아이 트래픽이 담당할 것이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음, 지난 이십오 년, 이십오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장했던 데이터 트래픽. 데이터 트래픽이면 우리 맨날 이거 하는 거잖아요. 이거 하고 이거 하는 거. 그 트래픽. 이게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성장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은 이 에이아이 트래픽이 주도를 하면서 더 가속도가 붙으면서 이러한 트래픽이 성장할 것이고 관련한 섹터로는 클라우드라든지 헬스케어나 금융 쪽의 뭐 핀테크라든지 이런 새로운 서비스들, 이런 분야가 두 번째 테마의 성장 국면을 주도하는 업종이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천이십일 년 유망 테마, 바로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바로 디지털 화폐입니다. 네. 씨비디씨라고 해서 이게 뭐의 약자인지 제가 막 찾아봤거든요. 근데 뭐든지 찾으면 금방금방 나와요. 제가 방송하면서도 찾으면서 막 방송해요. 다 알 수가 없잖아요. 자료들을 다 찾으면서 방송하는데 이건 막 찾았는데 약자가 안 <laughs> 나와가지고 나오면은 제가 네, 밑에 댓글이나 자막에 붙일게요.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라는 이 디지털 화폐가 우리 암호화폐 있잖아요. 이게 이제 디지털 화폐라고 얘기가 바뀌면서 국가가 발행하는 암호화폐가 핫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게 이번 주에 어제 오늘 중국의 인민은행이 디지털 화폐 시범 운영을 시작했고 우리는 파일럿 테스트는 이미 하고 있고요. 한국은행이 내년부터 시범 운영한다라는 소식이 이달에 나왔고요. 그리고 아주 늦을새라 가장 좀 뒤처져 있던 미국도 뭐 부분적으로 많이 시범 운영 같은 걸 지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중국이 이렇게 빠르게 치고 가니까 미국도 질 수 없죠. 지금 패권 다툼인데 가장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기축통화라는 그 패권국의 중요한 요건 가운데 백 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달러의 기축통화라는 지위를 위협하기 위해서 지금 갖고 나온 게 이거예요. 중국 인민은행이 디지털 화폐인데 그래서 미국은 막 엄청 막 지금 속도를 내고 있고 어, 유럽 이씨비 같은 경우는 좀 잠잠했는데 늦을새라 바로 발표한 게 어, 우리도 지금 어, 검토하고 있고 뭐 파일럿이나 시범 운영에 대해서 지금 도입을 계속 검토하고 있다 소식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시장의 주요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뭐 방송에서 이렇게 주요하게 언급은 안 되지만 제가 예견하겠습니다. 앞으로 일 년 사이에 이게 기획으로 <laughs> 네, 한국경제티비나 뭐 이런 주요 경제는 막 빰빰빠밤빰빰 이러면서 막, 막 나오는 그 풀자막 있죠. 거기에 디지털 화폐 나옵니다. 근데 최근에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와니머니의 와니가 제 기억으로는 지난 팔월에 장이 안 좋았을 때 구월이었나요? 구월, 구월, 구월 초순일 거예요. 구월 초에 저희 돈이 되는 시장 새끼라는, 네, 어, 욕은 욕 아니고요. <laughs> 시장 세 가지 끼니라는 그 코너에서 케이씨티라는 종목을 말씀해 주셨고, 그때부터 탄력은 시작됐고요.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오늘도 장 후반에 힘을 확 받았어요. 그게 아마 이제 중국 인민은행 관련한 소식이 어제부터 시범 운영은 시행이 돼서 어떤 중국 내 어떤 시에는 이제 한 십만 원 정도 인당 이제 도입이 됐어요. 주는 거예요. 그냥 돈을 뿌려서 이제 상품권 같은 거 뿌리는 거죠. 정부가 이제 시범을 해서 이게 잘 되나. 근데 디지털이다 보니까 아마 빠르게 확산이 될 거고, 아주 쓰기 쉽다 보니까 이 결제 수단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될 거예요. 그럼 이게 없던 게 생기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화폐는 일단 가짜 돈입니다. 여러분, 말하자면 돈은 돈이지만 가짜예요. 그러니까 대신하는 거잖아요. 그걸 옛날에 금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금본위제가 있다가 그걸 폐지하면서 화폐 발행 속도나 발행 규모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화폐가 돌고 있는데 이게 유통비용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 헌화폐가 되면 이거 교체도 해줘야 되고 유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뿌려줘야 되고 하는 데에만 드는 돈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동전 같은 것도 뭐 안 쓰다 보니까 이미 한국은행에서 동전 없는 사회 만들기, 뭐 cashless, cashless 일본에서 이제 슬로건으로 하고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이 이미 몇 년 전부터 시작이 됐고요. 이제 이게 이제 본격화되는 게 암호화폐가 한번 튀고 나서 이제 그게 제 기억으로 이천십팔 년이었어요. 십팔 년 때 이제 초반에 막 암호화폐 엄청 튀었었고 안전자산처럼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에서 디지털 화폐 관련주는 에이티엠기 관련주예요. 금융자동화 관련주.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씨티, 로지시스가 오늘 은근 강했고, 한네트가 최근에 좀 강하고, 최근에 좀 약한 푸른기술까지 한 이 네 가지 종목이 주로 얘기하는 종목들인데, 그리고 뭐 한국전자금융은 이제 최저임금 인상하면서 뭐 무인화 하면서 많이 얘기됐지만 최근 좀 주춤합니다. 근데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뭐가 주도주가 앞으로 될지는 또 봐야 되겠지만 연초에 이들 종목 사이에서 대장주가 나올 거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난 이게 대장주라고 생각해 판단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들 종목 가운데서 또 한 번 시장에 또 이제 아주 화려한 시세를 예, 뽐내는 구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제가 증권가에서 과연 이런 것들을 얼마나 분석하나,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이천십팔 십구 년에 머니 트렌드로 봤었던 수소차에 대해서 봤을 때 자료들은 되게 많긴 했는데 본격화된 자료는 없었고, 디지털 화폐 같은 경우는 찾아봤더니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laughs> 네, 뭐 하는지 궁금해 하시네요. 여기 어딘지 궁금하신죠, 여러분? 네, 궁금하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제가 댓글 남겨둘게요. 어, 그래서, 어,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저는 이런 걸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laughs> 보거든요. 사람들이 뭔지 모른다. 아, 증권사 사람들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근데 엄청난 변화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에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왔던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사진 유출과 리브라의 반격. 리브라는 페이스북에서 발행을 시도했었던, 그러니까 기업단에서 미국 기업, 테크 기업이 좀 사실 미국 테크 기업이 좀 더 빨랐어요. 리브라 얘기 나왔잖아요. 근데 요거를 규제하니까 중국에서 국가 주도잖아요. 그러니까 인민은행이 바로 치고 나오는데 빡 치고 나와가지고, 예, 하는데, 어, 요거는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업 쪽에서 정부 쪽에서 서로 경쟁하면서 어떻게 이러한 디지털 화폐 시장을 선점하는가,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스타벅스도 이제는 뭐 그냥 은행 기업이다, 이렇게 핀테크 기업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들도 있잖아요. 괜히 나온 말 아니고요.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자료 진짜 딱 한 장짜리가 <laughs> 유일한 자료라는 점. 그래서 우리는 뉴스를 잘 추적해야 되고 그 움직임 안에서 어, 어떻게 그 뉴스의 플로우와 우리 관련주, 아까 말씀드렸던 관련주의 플로우에서 어떻게 우리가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 나가는지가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 이 한마디 있네요. 금융을 통해 테크 기업들은 또 한 번의 scale up을 꿈꾼다. 디지털 화폐를 통해 각국은 기축통화에 대한 싸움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오늘 내년도의 유망 테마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뇌피셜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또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또 우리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주변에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공유까지. 네. 처음 보는 친구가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어요. <laughs> 하지만 제 블로그도 좀 소개해 주시고, 아, 그녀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laughs> 괜찮은 경제 앵커다. 이렇게 소문을 좀 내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그 진짜 빅팬에게는 제가 꼭 선물해드려야죠. 네. 어떤 거가 됐든 여러분께 꼭 도움되는 것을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내일도 성투하세요. 안녕!